짠! <laughs> 안녕하세요. 양생체조 강사 김일려입니다. 우리 어르신들과 또 이렇게 만나서 운동하게 돼서 어, 저도 너무 좋은데요. 오늘은 저희 엄마에게도 항상 하라고 <laughs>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쉽지만 이게 정말 이게 건강에 많, 많이 도움이 될까 싶은 동작 중에 하나예요. 건강박수예요. <laughs> 건강박수 이거 하나 치시는 것만으로 해도 우리 혈액순환이 잘 되는데요. 오늘은 내 나이가 어때서 라는 곡에 맞춰서 함께 할 건데요. 음, 건강박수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손목박수가 들어가요. 네, 손목박수 우리 열 번 한번 드려볼게요. 손목 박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두 번째 박수는 손바닥 박수가 들어가요. 손바닥인데 손가락을 빼고 손바닥만. 그래서 손바닥만 자극해줘도 우리 몸의 내장에 음, 좋다고 하는데요. 손을 붙이신 상태에서 손가락을 뒤로 젖혀주셔야 돼요. 어, 처음에 이게 쉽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운동은 계속 꾸준히 반복이 중요한데요. 하실 수 있는 만큼. 불편하신 분은 그냥 손뼉 치세요. 자, 손바닥, 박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들어가는 박수가 손끝 박수인데요. 손가락을 살짝 구부려 주셔야 돼요. 어흥 하듯이. 자, 어흥 한번 해보실까요? 손가락 끝에 힘을 실어서 어흥 해주시는 거예요. 이 어흥 하신 상태에서, 어흥 하신 상태에서 자신의 손가락을 좀 집중해서 보세요. 어떤 분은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펴져 있기도 하시고요. 어떤 분은 새끼손가락이 펴져 있기도 해요. 그래서 내 열 손가락이 정말 손가락이 잘 구부려져 있는지 이 상태에서 손끝 박수를 쳐주세요. 어깨 넓이에서 어, 치시면 더 좋겠지만 편하시게 그냥 치셔도 좋아요. 이것도 한번 손끝 박수 열 번 쳐볼게요. 손끝 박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 동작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우리 손가락 접는 거. 네, 손가락 이 접는 것도 손목을 강화하는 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손가락 이렇게 손가락 손가락을 하나씩 접었다가 펴주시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딱 한 가지 더 들어가는데요. 바로 옆에 손날 박수예요. 여기 손날. 손날로는 우리 심장 경락도 지나가니까요. 이렇게 비벼주셔도 좋으시고 이렇게 가볍게 두드려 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손날 박수 또 저랑 열 번 한번 쳐볼게요. 손날 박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건강 박수가 끝난 다음에 우리 손목, 손을 이 주먹을 쥐었다 폈다 손목이 강화할 수 있게, 또 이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는 거 우리 아이들 잼잼 운동이라 해서 많이 하잖아요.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이거 한번 쥐었다 펼 때마다 심장도 같이 운동이 되니까 이렇게 많이 못 걷는 분들한테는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는 동작도 크게 운동이 돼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여기 잼잼, 여기 아래에서 한번 우리 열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그래서 잼잼잼잼 이게 들어가는데 이제 묻지 마라, 묻, 묻지 마세요. 이제 이 노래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할 때는 이 동작을요, 잼잼잼잼 하면서 위로 쭉쭉쭉쭉 몸을 일으켜 세워서 기지개를 켜듯이 만세가 되겠죠. 그러면 등도 펴지시고, 네, 그래서 그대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잼잼잼잼 하면서 내려오는 동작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동작이 우리 등 근육도 펴주는 동작인데요. 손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요, 팔꿈치를 뒤로 보내주셔야 돼요. 네. 주먹을 뻗은 상태에서 상체는 움직이지 않고 가능하면 팔꿈치를 뒤로 보내서 가슴을 앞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그래서 허리 뒤쪽에 등 쪽이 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먹 나갔다가 당겨오고, 가위 나갔다가 당겨오고, 보자기 나갔다가 당겨오고요. 그래서 이 동작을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요. 주먹, 가위, 보자기 이렇게 당겨와요. 또 이번에는 옆으로 주먹, 가위, 예, 보자기 이렇게 쫙 펴주신 상태에서 우리 옆구리 늘려주는 동작 나오는데요. 그대로 손 내려서 쭉 옆구리를 늘려주시는 거예요. 네, 이때 주의할 것은 엉덩이가 뜨지 않게 손끝 멀리 보내면서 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요. 옆에 있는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밀면서 올라오셔야지 몸에 무리가 없으세요. 반대쪽도 한 번 더 해볼게요. 편안하게 손 내려놓고 그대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너무 무리해서 많이 안 가셔도 돼요. 요 정도만 올리셔서요. 손끝을 하늘을 향해서 쭉 늘려주셔도 돼요. 근데 이때 등이 너무 구부려지지 않게 동작을 작게 하셔도 좋은데 몸을 바르게 앉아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다시 한번 쭉 옆구리 늘려주시고요. 우리 갈비뼈 사이사이 충분히 열려서 우리 혈액순환이 잘 되게 반대쪽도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가볍게 한 손은 무릎, 한 손 뒤에 놔서요. 그냥 허리를 쭉 세워주시는 것만으로도 우리 배에, 복부에 힘이 들어가시고 이 허리가 짜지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반대쪽도 한 손 무릎 위에 한 손 그냥 엉덩이 옆에 뒤쪽에 편안하게 놓고요. 허리 쭉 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볍게 흔들흔들 풀어주시면 돼요. 네, 우리 이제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옆구리. 손목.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네, 정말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묻지 마세요. 어떠셨나요? 신나셨죠? 이거 하나만 하셔도 우리 혈액순환에 많이 도움이 되니까요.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laughs> 행복하세요.